안녕하세요. 아, 렉걸려. 안녕하세요. 주찬입니다. 오늘은 마크 하드코어 생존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말, 아, 진짜. 참 왜 이딴 곳에서 태어난 거야? 죽으면 안 돼. 끝장나. 끝장납니다. 죽으면. 죽으면 이 세상의 끝이 멸망하게 합니다. 멸망하게 됩니다. 멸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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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될란가, 이거? 잠깐만, 시프트? 아, 되네. 어, 네, 그 스마트 무빙. 되는지 한번 실험해봤어. 실험해본 것 뿐임. 아, 왜 안 다염? 짱난. 으, 아, 스, 아, 스마트 무빙 써야겠어. 아, 스마트 무빙 만세야! 스마트 무빙 만세. 오, 스마트 무빙 만세. 목소리 안 들리려나? 내가 이거 휴대폰을 찍어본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 아씨, 렉. 렉이 충만하오시오이다. 네. 하드코어 여러분 잘 아죠? 죽으면 이 세상 끝이 멸망합니다. 네. 이, 이 파일이 삭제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그, 길고 삭제인데 죽고 삭제된다니, 아. 하드코어 생존기. 아. 참 제가 많이 안 한 건데 왜 하필 정글에서 태어난 건가요? 존나 빡치네요. 아, 멋있어, 멋있어. 어, 저 닭이 보인당. 난 잠수요. 잠수요. 아, 스마트 무빙 이럴 때 쓰는 건가? 아니야, 안 써도 될 것 같아. 안 써도 될 것 같아. 네, 지금 이, <laughs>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이 휴대폰으로 찍는 화면이야. 좀 안 보일 수 있어요. 네, 그래도 사양하고 좀 보지, 보면 좀 감사한데. 제발, 제가 그러게 좀 도와주세요. 마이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반디캠 찍으면, 반디캠으로, 아, 반디캠, 반디캠으로 찍으면, 음, 렉, 아, 이십 개 깼다. 그냥 그만 캐자. 아, 렉 심해. 오, 닭이요. 오, 닭 존나 많아. 음, 어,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잠만요. 제가 좀 멍청하네요. 너무 오랜만에 마크 해가지고. <laughs> 아, 아, 너무 오랜만에 마크 해가지고 너무 멍청해졌어. <laughs> 넌 왜 날 꼬라보고 있니? 다가. 아, 맞다. 아, 칼 이거, 아, 잠깐만. 칼 어떤 거, 이거였나? 아, 너무 오랜만에 하네, 마크를. 그래서 좀 익숙하지가 않아요. 음, 음, 사십 분이고, 제가 마크 초보입니다. 어, 뭐야. 왜 한 대 맞고 죽는 거야? 닌 정생이 무엇인가? 어, 다른 닭들이 어디 숨어 있을까? 어디 숨어 있을까? 내가 손모가지를 닦아줄게. 아, 참. 와, 정글 존나 좋다. 아이씨, 왜 정글에서 태어났을까? 난 정글인이야. 아, 너무 스마트 무빙 쓰기 너무 어려워. 난 정글인이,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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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스마트 무빙 짜증나. 앙, 귀엽성. 님들, 근데 닭, 어, 뭐야. 닭이 지, 지들, 지들끼리 자살 난리 났음. 지들끼리 자살 난리 났어. 지들끼리 자살 난리 났음. 맛있는 듯. 아, 빨리 정, 야, 잠만. 이 섬인 것 같음. 니 다람쥐. 잠만요. 이 정글밖에 없는 <laughs> 사방이 다, 사방이 다 제발 정글이지 않기를. 제발. 이, 서, 이거 섬이고 이게 다 정글인 것 같습니다. 스마트 무빙 달리는 게 좀 빨라가지고. 어, 잠만, fuck the fuck. 잠만, 진짜 이거 다 사방이 물인 것 같은데? 그러면, 그러면 이거 지웠다 다시. 아니야, 하, 젠장. 왜 하도 고는다. 아, 잠만요. 저 너무 심각한데요. 어, 심각하다. 그냥 바로, 바로 들어가죠. 아, 아, 잠깐만. 아, 뭐, 마크 소리 왜 안 들려, 근데. 효과음이. 아, 맞다. 이렇게. 잠만요. 소리 들리란가? 뭐 안 들려도 제 목소리만 들으면. 어, what the fuck? What the fuck, lag. 갑자기 왜 렉이.